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근로소득이 있으신 분들이 놓치고 지나가기 쉬운 부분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로소득만 있으신 경우에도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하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근로소득의 경우 최종 근무지에서 근로소득을 합산하여 신고함으로써 종합소득세 신고 의무가 발생하지 않으나 합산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 오월에 종합소득세 합산신고를 하여야 납세 의무가 종결됩니다. 하지만 근로소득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간이세액표의 원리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이세액표란 연말정산 시 추가 납부 등에 따른 근로자의 부담을 분산하기 위해 월급여 수준과 부양가족 수별로 매월 원천징수해야 하는 세액을 정한 표입니다. 즉 간이세액표란 예를 들어 매월 급여 이백만 원의 세전 근로소득이 있다면 간이세액표는 일 년 기준 이천사백만 원의 근로소득에서 발생할 세금을 일 년으로 나누어 매월 급여에서 원천징수할 수 있도록 만든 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일 일 년을 채우지 못하고 중도 퇴사할 시 중도 퇴사로 인한 소득세 환급 금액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영세사업장의 경우 근로소득세에 대한 이해도 부족이 정말 심각합니다. 원천징수를 하여 근로자가 부담할 세금을 모아 대신 납부하고 있지만 사업주가 납부하기에 본인 세금이라고 생각하는 사업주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중도 퇴사로 인해 발생한 환급세액을 돌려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 합산하여 종합소득세를 신고할 시 납부세액이 생각보다 많아 세부담을 느끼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이제 퇴사 시 근로소득영수증을 통해 확인할 부분입니다. 제일 앞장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결정세액은 근로소득으로 인해 발생한 본인 세금 부분입니다. 그리고 기납부세액은 그동안 월급 받을 때마다 원천징수를 통해 납부한 세금입니다. 그리고 차가감 징수세액은 내가 발생한 세금에 대해서 추가 납부할 부분에 대한 세금입니다. 이 근로자의 경우 근로소득세 오천육백사십 원, 지방소득세 오백칠십 원을 추가로 납부하게 됩니다.
오늘의 체크 포인트입니다. 퇴사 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꼭 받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차가감 징수세액은 퇴사 시점에 정산된 근로소득의 차가감 금액이 반영되어 있으니 이 부분에 마이너스 금액이 있다면 꼭 다시 돌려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천징수 영수증을 받지 못하여 최종 근무지에서 합산신고하지 않으셨다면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시 합산하지 못한 근로소득에 대하여 반영하시고 신고하셔야지 기한 후 가산세를 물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세율은 누진구조입니다. 해당 금액은 초과 부분만 그 다음 세율 구간에 적용되고 적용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괜히 전체 금액이 고세율에 걸린다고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